안녕하세요. 산골자연농원입니다. 요즘은 이렇게 한여름이 되면 이렇게 미나리가 하얗게 꽃이 피지요. 요 미나리 꽃, 요것도 미나리 꽃, 미나리 꽃. 미나리 꽃도 야생화처럼 너무 예쁘지요. 미나리 꽃이 먼저 핀 것은 이렇게 씨앗이 생기고 이 씨앗이 떨어지면 발화를 하여 번식을 하기도 하는 것이지요. 또 미나리는 이렇게 줄기가 쭉쭉 뻗어나가서 이것들이 땅에 이렇게 뿌리를 내려서 이렇게 번식을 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아주 번식력이 좀 강한 것이 이 돌미나리지요. 이렇게 이거 뜯어갖고 다른데 옮겨 심으면 내년에 미나리가 잘 자라기도 하는 것이지요. 근데 이제 내년도 중요하지만서도 미나리 추석 때쯤에 이 미나리를 먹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아, 있지요, 있지요. 이 미나리는 미나리 삼겹살, 이른 봄에 미나리 삼겹살, 우리는 남쪽에서부터 쭉쭉 올라오면서 미나리 삼겹살을 엄청 즐기지요. 지금은 이게 억세져서 먹기가 곤란하지만서도 새순, 보드라운 순이 올라올 때 미나리 삼겹살 <gasps> 최고지요, 최고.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맛도 최고고요. 미나리는 우리 소화 기능을 돕는 것으로 미나리랑 같이 먹으면 체할 염려가 없는 것이지요. 또 이 미나리는 우리 몸에 각종 염증 완화 작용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먹기만 하면이야 최고, 최고겠지요. 예, 그러면 미나리를 어떻게 해서 즐길 수 있을까요? 또한 이 미나리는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감기 예방, 모든 질병의 근원은 감기에서부터 시작한다고 그러지요. 감기는 우리 면역력이 약해졌을 때 많이 생기는 것이 감기이기도 하지요. 그러니까 감기만 걸리지 않아도 우리가 건강하다라는 거. 한절기만 되면 이 감기란 녀석은 우리를 찾아와서 괴롭히는 것이지요. 또한 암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된대요. 미나리. 와, 이 돌미나리 잘 가꿔서 즙을 내서 먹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미나리 즙을 낼 때는 이 꽃이 피어 있는 거, 이런 것들도 다 채취해서 깨끗하게 손질하여 미나리 즙을 낼 수 있는 것이겠죠. 고혈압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와, 진짜 저도 고혈압이 있어서 약을 먹는데 이 미나리 즙을 만들어서 한번 먹어볼까요?
또한 이 미나리는 우리 간 건강을 좋게 하는데 최고라고 하지요. 요 조금 질겨진 것도 삶아서 무침을 하면 먹을만 한데, 자, 그러면 추석에 미나리를 먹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꽃대를 이렇게 꽃대가 올라온 것들, 이것들을 이대로 두면 안 되고 이렇게 잘라줘야 되겠죠. 이렇게 잘라주면 새순이 올라와서 추석 때쯤에 먹을 수 있겠지요. 이렇게 잘라줘 보겠습니다. 이렇게 미나리를 순을 다 잘라주면 이렇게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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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줄수록 더 움싹이 잘 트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싹 잘라주면 요게 추석 때쯤이면 움싹이 올라와 갖고 보드라운 아주 먹기 좋은 돌미나리가 올라올 것입니다. 와, 이렇게 가꾸는 방법을 알아야지. 이렇게 다 잘라주면 이렇게 잘라진 것, 이것은 잘 손질해서 미나리 즙을 내도 되고, 또 이거는 닭들이나 토끼들에게 줘도 이 미나리 움싹 잘 먹겠지요. 돌미나리로 만든 돌미나리 즙입니다. 건강한 돌미나리 즙. 맛은 어떨까요? 어디 한번 마셔볼까요? 아, 이런 맛이구나. 특별히 강한 향이 있거나 그렇지 않고 그냥 어떤 보통 차처럼 약간은 풀레엄이 나는 듯한 그런 향입니다. 마시기 불편하지는 않네요. 요거를 하루에 한두 개씩 마시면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 오, 괜찮은데요. 그러니까 요렇게 봉지봉지 만들어 놓고 하루에 한두 봉지씩 마시기는 부담스럽지 않고 불편하지도 않고, 요렇게 시원하게 해서 마셔도 좋을 듯 합니다. 미나리즙, 돌미나리 즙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미나리가 꽃이 피는 미나리를 보고 이것을 잘라서 추석에 먹을 수 있는 움싹을 만드는 방법 알아보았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